좀 앉으시고 한 입씩만 먹으셔도 돼요. 하나 다 안 드셔도 되고. 자, 일단 차가운 인간님을 <laughs> 아니, 위에 보고 계신 거냐고요? 네, 아, 줄 거예요, 줄 거예요.
물 마시면서 해도 돼요?
네, 물도 드릴게요. 이게 옹달샘물이라고요? 아, 아니, 가서 줄 거예요.
아, 진짜 진짜.
네. 어, 보여요?
아니, 아까 이쯤에.
네네. 어, 기억력 좋으시구나. 어, 이쪽에 계시는데. 어, 계속 마임을 하시고 계시네. 물은 맛있어요? 이게 옹달샘 물에서 만든 거예요.
네. 옹달샘?
네. <laughs> 별도 막 이것저것 많이 뿌려놨어요. 네, 아유, 먹기만 하면 모르겠구나. 우리 집 집에 있는 애완견 뭐 먹이는 거 같아? 살짝, 살짝 청강소녀. 어, 이거 좀 시큼하네. 이거 냄새가 시큼해. 에이, 이거 벌칙형이었어요. 다음 거는? 대망은 바로 자동으로 이 개방형이거든요. 청강포. 어, 이거 왜? 왜? 아, 뭐 온다. 어, 이거 드시죠?
예.
뭐가 와?
근데, 신데, 예.
진짜 맛있어? 오, 그래? 그래요? 물 더 먹어야 돼요? <laughs> 시큼한 거하고 아까 그 풀케이크는 다시 먹지 말죠. 다시 먹지. 네. 맞아요. 여기 정확히 났네? 저, 어, 정확히 위치 났어. 탁자 위에다가. 네. 근데 방금 정확히 났죠? 백청강 씨의 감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정확히 테이블 아까 물 있던 자리에 정확히 났어요.
감이 좋아요, 제가.
<laughs> 에이, 그런 거 하지 마요. 알았어요.
<laughs>
자, 그러면은 눈앞에 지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삼 초만 세시면 니, 니하오, 니하오 만드신 분을.
네. 네.